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의 최대 하락폭을 기록한 24곳 아파트입니다. 최소 33%에서 49%까지 엄청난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 1단지 자이 34평형입니다. 1244세대로 용적률은 241%이며 건폐율 18%, 최고층 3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0년 8월 23일입니다. 최고가 7억 9,700만 원에서 1월 30일 2억 6,200만 원 떨어진 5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락률 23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의 듀포레 푸르지오 30평형입니다. 1690세대로 용적률은 216%이며 건폐율 15%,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0월 17일입니다. 최고가 5억 7,900만 원에서 1월 13일 1억 9,400만 원 떨어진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락률 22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 20단지 주공 24평형입니다. 1713세대로 용적률은 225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7년 6월 17일입니다. 최고가 4억 5천만 원에서 1월 14일 1억 5,100만 원 떨어진 2억 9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락률 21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에 위치한 도래울 파크뷰 30평형입니다. 1392세대로 용적률은 205%이며 건폐율 19%, 최고층 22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3년 11월 12일입니다. 최고가 7억 8천만 원에서 1월 28일 2억 6,500만 원 떨어진 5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락률 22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에 위치한 삼성원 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35평형입니다. 450세대로 용적률은 448%이며 건폐율 59%, 최고층 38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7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10억 7천만 원에서 1월 11일 3억 7천만 원 떨어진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락률 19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일산 센트럴 아이파크 35평형입니다. 1802세대로 용적률은 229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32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5월 29일입니다. 최고가 8억 4,800만 원에서 1월 13일 2억 9,800만 원 떨어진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
하락률 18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구단지 벽산 코오롱한일 기산 32평형입니다. 2008세대로 용적률은 189%이며 건폐율 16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5년 11월 10일입니다. 최고가 7억 4천만 원에서 2월 1일 2억 6,500만 원 떨어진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락률 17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가좌5단지 벽산블루밍 34평형입니다. 951세대로 용적률은 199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5년 9월 22일입니다. 최고가 4억 7,900만 원에서 1월 10일 1억 7,900만 원 떨어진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락률 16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달빛단지 라이프 24평형입니다. 1391세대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6년 9월 10일입니다. 최고가 4억 7천만 원에서 1월 14일 1억 7,500만 원 떨어진 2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락률 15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에 위치한 대림이차 32평형입니다. 640세대로 용적률은 222%이며 건폐율 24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7년 7월 28일입니다. 최고가 7억 원에서 1월 17일 2억 6천만 원 떨어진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락률 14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 3단지 의성 48평형입니다. 504세대로 용적률은 194%이며 건폐율 18%, 최고층 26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4년 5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11억 2천만 원에서 1월 2일 4억 2천만 원 떨어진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락률 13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 7단지 청구연대 33평형입니다. 1190세대로 용적률은 179%이며 건폐율 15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5년 11월 10일입니다. 최고가 9억 4천만 원에서 12월 22일 3억 6천만 원 떨어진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락률 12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13파밀리에 4단지 34평형입니다. 1676세대로 용적률은 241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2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1년 3월 31일입니다. 최고가 6억 5천만 원에서 11월 15일 2억 5천만 원 떨어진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
하락률 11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은빛 11단지 부영 24평형입니다. 1350세대로 용적률은 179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6년 4월 27일입니다. 최고가 5억 9,300만 원에서 1월 14일 2억 3,300만 원 떨어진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락률 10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큰마을 대림현대 26평형입니다. 2588세대로 용적률은 240%이며 건폐율 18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12월 17일입니다. 최고가 3억 6천만 원에서 1월 2일 1억 4천만 원 떨어진 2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락률 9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 18 2단지 주공 33평형입니다. 696세대로 용적률은 235%이며 건폐율 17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8년 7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6억 8,700만 원에서 2월 3일 2억 6,700만 원 떨어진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락률 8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 15단지 건영 22평형입니다. 766세대로 용적률은 181%이며 건폐율 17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4년 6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5억 9,500만 원에서 2월 2일 2억 3,200만 원 떨어진 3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락률 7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 10단지 건영 31평형입니다. 1080세대로 용적률은 179%이며 건폐율 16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6년 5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8억 1천만 원에서 1월 2일 3억 3,500만 원 떨어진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락률 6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산드로단지 동문굿모닝 1 32평형입니다. 926세대로 용적률은 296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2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4년 10월 15일입니다. 최고가 6억 900만 원에서 1월 16일 2억 4,900만 원 떨어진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락률 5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중산 3단지 1신 24평형입니다. 552세대로 용적률은 100%이며 건폐율 12%, 최고층 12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5년 11월 29일입니다. 최고가 3억 6,900만 원에서 1월 30일 1억 5,900만 원 떨어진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
하락률 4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고양원 흥동 1스위트 34평형입니다. 1257세대로 용적률은 204%이며 건폐율 15%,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월 26일입니다. 최고가 11억 5천만 원에서 1월 6일 5억 1천만 원 떨어진 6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하락률 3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은비초단지 37평형입니다. 2032세대로 용적률은 198%이며 건폐율 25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5년 11월 13일입니다. 최고가 7억 4천만 원에서 1월 26일 3억 3천만 원 떨어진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하락률 2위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위치한 삼성스타클래스 41평형입니다. 627세대로 용적률은 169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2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4년 12월 9일입니다. 최고가 10억 5천만 원에서 1월 3일 4억 9천만 원 떨어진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7%입니다. 하락률 1위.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은행이 단지 동문굿모닝 1 48평형입니다. 533세대로 용적률은 199%이며 건폐율 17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2년 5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5억 9천만 원에서 11월 14일 2억 9천만 원 떨어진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9%입니다. 번외로 하락한 단지입니다. 사용 승인일 1995년 중산 7단지 코오롱 48평형 25% 하락. 사용 승인일 2013년 일산 푸르지오 44평형 25% 하락. 사용 승인일 1996년 햇빛 23단지 주공 25평형 26% 하락. 사용 승인일 2019년 DMC 오반베르 디움더포레 4단지 34평형 26% 하락. 사용 승인일 2005년 SK뷰 1차 27평형 29% 하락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